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 중기부에서 이천이십오 년 민관협력 오픈이노베이션 지원사업, 예, 그 중에서 문제 해결형 그리고 자율제안형 음, 관련해서 스타트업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자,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말은 어떤 특히 뭐 대기업이나 요즘 요 사업에서는 주로 대기업, 공기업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대기업이나 공기업이 자체적으로 어떤 기술 개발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오픈 이노베이션, 예, 음, 개방형 혁신이라고 하나요? 그래서 자체뿐만 아니라 외부의 어떤 스타트업들과 이렇게 협력함으로써 뭐 자체 기술 개발하는 데 있어서 자체 기술 개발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을 좀, 어, 패스트 트랙으로 좀 해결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부에서, 어, 대기업 중, 뭐, 어, 공기업 그리고 스타트업과 이렇게, 어, 일종의 뭐 동반성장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그런 쪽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대기업, 공기업 그리고 스타트업과 뭐 상생협력 이런 취지로 이 사업이, 어, 계속해서 이제 매년마다 공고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 사업으로 예상이 됩니다. 워낙 사업 취지가 의미가 좋기 때문입니다. 예, 자, 이번 공고에서 스타트업 오십 개사를 선정합니다. 아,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예, 삼십 개사, 자율 제안형 같은 경우는 이십 개사입니다. 아, 그래서 사업화 자금을, 음, 일억에서 일억 이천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예, 자, 디딤돌 과제 들어보셨, 들어보셨죠? 디딤돌 과제랑 연계해서 알앤디 자금도, 어, 일억 이천만 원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사업화 자금은 예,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일억 이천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요. 자율, 자율 제안형 같은 경우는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선정되시면 추가로 또 디딤돌 과제에 이, 예, 민간협력 오픈 이노베이션 트랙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협력 오픈 이노베이션에 선정된 기업들에 대해서, 어, 디딤돌 과제 별도의 트랙이 있으니까 이 별도의 그 알앤디 자금, 예, 디딤돌 과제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사업 기간은 한 칠 개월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지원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화 자금이라든지 기술개발 연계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민관협력 오픈 이노베이션이라 해서 일단 문제 해결형, 어, 이번에 공고했던 문제 해결형과 자율 제안형인데요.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어, 정부에서, 어, 분야를 좀 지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 분야 여덟 개, 어, 그리고 미래혁신 선도 분야 열 개 전략 분야, 뭐 에이아이, 바이오, 그리고 신디지털 전환, 전환이라 해서 열두 개 전략 분야, 그리고 성장 동력 고도화, 뭐 반도체 장비, 뭐 전, 전기전자 부품에서 열한 개 전략 분야.
자, 이 이들 어떤 그 주제 안에서 어, 그 기업들이, 예, 어, 공기업이나 대기업들이 이 주제 안에서 어, 어, 그 사전에 기획을 해서 일종의 우리는 어떤 것을 개발하겠다라고 구체적으로, 예, 보통 예, 과제 제안서 알에프피라 하죠. 일종의 알에프피라는 것을 미리 도출해 놨습니다. 아마 작년 연말부터, 작년부터 어, 어, 준비를 했겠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 문제 해결형 과제인 같은 경우는 좀 주인이 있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대기업이나 그, 그 공기업 같은 경우에 과제를 기획하면서 이 자기들이 필요한 분야에 어느 정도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국내의 스타트업들이 있는지 사전에 조사를 해봤을 가능성이 크죠. 더 나아가서 그런 스타트업들과 미리 좀 어떤, 어떤 기술 개발 내용을 담아야 될지 사전에 협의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이 선정될 확률이 훨씬 높겠죠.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어, 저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아주 구체적으로 뭘 개발할지 알에프피가 예, 정해져 있습니다. 그만큼 예, 두루뭉실한 게 아니고 예, 어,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좀 두루뭉실하게 주제가 잡혀 있어요. 그런, 그런 거기에 비해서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아주 일종의 specific이라나요? 아주 특이적인 그런 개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한정된 아주 좁은 분야에 거기에 어, 그, 그것과 관련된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트업들이 선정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문제 해결형 과제는 그렇고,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민간 연계형 사업과 클러스터 연계형, 예, 각 지역의 창조경제혁신센터나 이렇게 연계해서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경제자유구역, 예, 각 지역마다 또 경제자유구역이 있죠. 자, 그래서 자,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에는 예, 어, 그, 이 대기업이나 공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선정을 합니다. 자기들이 어떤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런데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에는 예, 창업진흥원에서 어, 선정평가를 담당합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 자율제한형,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선정평가를 아마 그 수요기업 자체에서 하기 때문에 어, 기업 자율, 민간에 맡긴다는 의미에서 자율제한형이라고 된 것 같습니다. 이 top-down 같은 경우는 창업진흥원이나 어떤 중기부에서 어, 과제를 기획할 때 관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op-down이라고 명칭을 정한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해결형 과제 서른 개의 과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specific하게 무엇을 개발해야 될지가 정해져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번 공고문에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인천항만공사가 수요 기업으로 참여를 했네요. 자, 인천항만공사는 자, 과제 내용이 수상태양광 하부 구조물의 건설 지원 및 상태 점검 수중 로봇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제품, 제품까지 나와 있는 거죠. 수중 로봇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예. 자, 그만큼 이런, 이런, 그, 이런 아이템들이, 이런 개발, 어, 어, 기획 아이템들이, 어, 사전에 쿠킹이 됐다 표현을 하죠. 우리가 사전에 이런 인천항만공사 그리고 중기부 그리고 이거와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 예, 이 사전에 기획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사전에, 사전에 어떤 스타트업들과 협의 없이 단지 인천항만공사에서 자, 수상태양광 하부 구조물 건설 지원 및 상태 점검 수중 로봇을 과제 내용으로 자기들이 독단적으로 만약에 정했다고 칩시다. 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이번처럼 이런 과제 내용이, 과제가 공고됐을 때, 자, 이거를, 이것을, 이, 이 아이템을 공모를 했을 때 신청하는 업체가 아무도 없어, 없어 버리면은 어떤, 어떤 사태가 벌어질까요? 네. 아주 큰, 큰 사태가 벌어집니다. 왜냐면, 자, 여기에 선정되면 아까 문제 해결형 과제 같은 경우는 일억에서 일억 정도 지원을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원을 받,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 즉, 그거는 국민 예산이죠. 국가 예산이고 중소, 중소벤처기업부의 예산입니다. 자, 수, 상태 점검 수중 로봇을 개발하려고도 이거에 선정되면은 일억 원 정도를 책정이 돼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자, 아무도 신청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불용 예산이라는 거, 예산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정부에서 예산을 잡았는데, 뭐, 물론 모든 지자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뭐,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연말 되면은 각 지역마다, 예, 보도블록을 다시 엎어버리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예산이 남는, 남아, 남으면은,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면 그, 그 예산을 책정할 때 다른, 뭐, 아주, 어, 긴급한 필요가 있는 요, 예산, 뭐, 복지 예산이라든지, 요즘 같은 경우는 뭐, 국, 국방 예산 이런 부분, 예, 장병들을 위한 뭐 복지 예산 이런 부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예산을 제껴두고, 자, 이런 어떤 개발 아이템에 대해서 예산을 일억을 책정했다는 것은 다른 예산이 깎였다는 거죠.
자, 그런 상태에서 이런 예산을 잡아놨는데 어, 신청하는 기업이 없었다. 그러면 표현을 보통 불용 예산이랍니다. 사용하지 못한 예산. 불용 예산 같은 경우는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욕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에서 이걸 가지고 막 태클을 걸 수가 있거든요. 국회에서 뭐 국정감사나 이런 걸 했을 때 어, 중앙부처에 중기부에 예를 들어서 오픈 이노베이션 사업을 담당하는 과에서 어, 뭐 불용 예산이 어, 뭐 몇, 어, 뭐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남았다 그러면 그게 상당히 문제가 질책사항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공무원, 예, 중기부, 뭐 지자체 공무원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바로 불용 예산이 생겼을 때입니다. 자, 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전에 기획을 할 수밖에 없죠. 어, 우리가 이렇게 상태점검 수중 로봇이라는 과제를 띄웠을 때, 아, 이 과제에 의해서 신청할 수 있는 기업이 어느 정도 파악을 해놓고, 예, 아무도 신청할 수 없는, 신청할 수 없는 과제라면 아예 띄우지를 않습니다. 자, 자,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협업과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주인들이 정해져 있을 가능성이 없다. 자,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고문에 보시면 이 각 요 문제 해결형 같은 과제는 각 과제별로 이렇게 어, 어떤 부분을 평가할 것인지 평가 항목, 평가 배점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율제안형 같은 경우는 아까 민간에서 대기업, 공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선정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어, 추후에 구체적인 공고가 뜨면 아마 이게 나올 텐데 이번 공고문에서는 예, 예, 자율, 자율제안형 같은 경우에는 예, 이런 평가 점수표, 예, 평가 보드, 점수 보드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십시오. 예, 그리고 예, 그 아까 수, 그, 예, 인천, 인천공항공사 외에 여러, 어, 바이오톡스텍이라든지 엘지라든지 풀무원, 마사회 여러 가지 대기업들에서 이런 구체적인 알에프피를 도출한 다음에 이번에 예, 예, 문제 해결형 과제로 공고를 띄웠습니다. 그래서 공고문을 살펴보시면 각 기업마다 어떤 구체적인 개발건이 있는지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 뭐 호반그룹, 서울대병원, 예, 뭐 지에스건설, 뭐 예, 조선소, 현대산호, 현대삼호 쪽도 들어와 있네요. 삼성전자, 서울교통공사, 현대건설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자율제한형입니다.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아까 민간 연계형이 있었고, 예, 클러스터 연계형, 그리고 경제자유구역 연계형이 있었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모집 분야가 뷰, 예를 들어서 아까랑 완전 다르죠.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개발하겠다는 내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자, 이번 민간 연계형 그리고 클러스터 연계형, 어, 경제자유구역형 같은 경우는 아주 두리뭉실하게 자유공모 형태로 되어 있죠. 모집 분야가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는 뷰티 분야, 건강식품 분야, 건강식품에 아, 무엇을 개발하려고, 어떤 식품을 개발하려고 구체적으로 품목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민간형 이 예, 자율 제한형, 예, 자율 제한형 같은 경우는 주인이 아직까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왜냐면 만약에 주인이 정해져 있었다면 이런, 이런 씨제이 이엔엠 이런 기업들이 아까 어, 그, 예, 문제 해결형 과제로 신청했을 가능성도 있죠. 왜냐면 과제 기획하느라 고생한 스타트업이 있지 않습니까? 같이 함께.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배려하기 위해서 문제 해결형 과제로 띄우면은 다른 기업들이 들어오기가 힘드니까, 아, 그렇게 갔을 건데, 아마, 아, 제 예상은 다 이런 그 자율제한형과 다르게 이런 기업들이 특정되지 않았을 경우는 민간 연계형으로 갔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뭐 농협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국내 대기업들, 그리고 한국 한전, 수자원공사 같은 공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클러스터 연계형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분야가 두리뭉실한 것을 알, 알 수가 있네요. 예, 그리고 경제자유구역형 같은 경우도 예, 인천항만공사가 들어있네요. 아까 인천항만공사가 예, 문제 해결형 과제에도 들어있었죠. 자, 문제 해결형 과제에서는 아까 아주 구체적으로 개발 품목이 정해져 있었는데, 지금 경제자유구역형 이 예, 자율제한형에서는 보십시오. 모집 분야가 디지털 콘텐츠, 예, 뭐 혼합현실 이렇게 어, 두리뭉실하게 분야가 정해져 있겠죠. 따라서 디지털 콘텐츠 관련돼서 어떤 아이템이 가지고 있으면은 어느 아이템이든 한번 신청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번 신청 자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칠 년 이내에 창업, 창업 기업이 되고요. 국외 창업 기업도 예, 어, 기준이 충족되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원사항은 예, 사파 지원금, 아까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일억 이천만 원, 자율제한형 같은 경우는 일억 원, 그리고 디딤돌 과제랑 연계해서 추가적으로 일억 이천만 원까지 예, 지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어, 디딤돌 과제 예, 말씀드렸고요.
예, 문제 해결형 과제는 예, 어, 이거는 각각 민간 기업에서 평가하는 그런 자율제안형과 다르게 예, 어, 예, 공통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예, 창업진흥원에서 평가를 하겠죠. 자, 그래서 서류 평가, 그리고 서류 평가 후에 멘토링을 거쳐서 좀 사업계획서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서 사업계획서를 좀 따듬어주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 후에 발표평가 통해서 협약이 체결돼서 진행이 됩니다. 예, 자율제안형 같은 경우는 자, 선정평가를 어디서 하죠? 아까 수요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선정을 한 다음에 창업진흥원으로 추천을 하게, 한 개사를 예, 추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율제안형 같은 경우는 자, 각각의 어떤 수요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평가를 한다 했죠. 자, 신청 기간도 다 자율적으로 민간에 맡긴 거죠. 예, 창업진흥원 중소벤처기업에서 딱 특정한 날짜에 하는 게 아니고 어, 각 기업별로, 수요 기업별로 신청 기간이 별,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해결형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지금 예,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은 한 개 과제만, 과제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